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. 충북 청주시 서운구에 왔습니다. 예, 동, 어, 국제 오조를 구입하셨는데, 어, 저희 거를 당, 장착해서 사용하시려고 이렇게 의뢰를 해서 왔습니다.
예, 예, 저기 우선 아까 그 뿌려와. 예, 예, 예. 유튜브를 내가 이걸, 이걸 왜냐면 콤바인 요거 중국에서 살 생각 해갖고 이거 말이야, 이거 엄청 봐서 내 지금 유튜브 눈만 뜨면 내가 볼 때는 이 사장님 이게 개발한 게 뭐요?
예, 잘하셨.
지금 국제 거 어제 이게 저기에서 그 어떻게 틀다 보니까 또 국제에 대한 그 저기가 나오더라고.
네.
그게 원래 몇십 년 동안 이 공구통으로 돼갖고 뒤 예, 예.
삼십 년 넘게 그랬죠. 예. 제가 이제 잠, 잠깐만 말씀드릴게요. 모든 기능이 다 완벽하게 돼 있을 때 얘를 달아도 얘가 발휘를 하는 거지.
예.
이제 중고를 사, 사 오셨잖아요. 그럼 저는 여 앞쪽에 작년에 쓰시는 거 이런 거 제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사장님도 지금 나락을 안 비봐서 잘 모르잖아요.
예, 예.
앞부분이 잘못됐는 걸 이걸 단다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.
예, 뭐.
에이치부는 에이치부대로, 장구통은 장구통대로, 흔들채는 흔들채대로 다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로지 금불을 배출을 못 시키기 때문에 이게 바깥으로 못 나면 이 금불을 어디로 들어가냐면 거꾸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.
예. 예. 음. 예.
이게 안에 들어가면 양이 많아지면은 선별이 안 됩니다. 선별이란 말은 저 밑에 알곡하고 금불하고 분리가 안 돼서 이게 동-, 특히나 국제 오조 같은 경우는 나락이 깨끗하게 안 나옵니다. 왜? 이게 이 급치가 아무리 밀어내도 밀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양은 많은데 나가는 양이 적으니까 여기 계속 쌓여요.
맞아요.
그러면 이 건물이 못 나오고 나오고 어디로 가냐면은 일 번 나선으로 알곡만 내려가는 알곡으로 탱크로 올라가, 같이 올라가 버려요. 그게 얘가 하는 일은 잔잔한 건물은 흔들치 밑으로 떨어지게 있고 고속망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고 거친 건물이 이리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얼마만큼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바깥으로 뺐느냐, 여기 들어왔는 거는 거의 못 쓰거든요. 그 중에 이제 알곡이 섞여 있습니다. 만약에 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들어오는 게 알곡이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양이 많습니다. 이거 갖다가 바깥에서 받아보면 양 많이 나옵니다. 포대기로 깔아놓고 받아보면 엄청납니다. 그게 여기 들어왔는 건물을 잘게 잘라서 바깥으로 빼는 목적입니다. 제 거는. 그러면서 부하도 안 걸리게 하고 선별도 깨끗하게 하고 나락 나오는 걸 손실을 줄이게 하고 다섯 가지 정도를 덕을 봅니다. 첫째, 벨트가 안 끊지고 부하도 안 걸리고 선별도 좋게 해주고 손실을 줄이고 몇 가지를 다 좋아지거든요.
예,
요런 문제가 여유가 요만큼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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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여기 한 오십 밀리미터, 칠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이거를 저희 것만 달아가지고 몇 년 전부터 한 이천십구 년부터 이 국제 걸 달기 시작했, 어, 만들기 시작했거든요.
예, 예, 예,
십구 년, 이천 년, 이천일 년, 이천이 년, 사 년 됩니다. 이 년 동안 달았는데 요게 생각이 나더라고.
아,
여유가 있는데 왜 짧게 안 했을까?
아,
요즘 신형은 이거를 흔들채를 안 바꾸고 제 거를 달면은 이렇게 갖고 와봐. 요게 굉장히 길어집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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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여유가 있어요. 요거 유튜브 보셨죠? 예, 자, 요거를 달면은 요래 공간이 나옵니다.
그래, 맞
요게 공간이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그래도 조금 더 길어져서 알곡이 이렇게 넘어나, 어, 건물이 이렇게 넘어나오고 알곡이 내려가는 취지예요.
예,
그런데 회사에서는 이걸 통째로 바꾸라 그래.
예,
이거 통째로. 백, 백, 몇십만 원, 백오십만 원 뭐 이렇게 가는 거를. 요거만, 요거만 붙이가 나와요, 회사에서도요. 요거 떼내버리고. 그런데 요거를 바꿀 필요 없잖아요. 요거만 하나 달아주면 되는데. 그래서 제가 제 임의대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. 예. 요 조정하기 다 있잖아요. 그죠?
그렇지, 예,
이렇게 올리면 안 돼. 건물이 그래도 넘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거 달아드리고 요거 바꿔드릴게요. 저희도 익산까지 가야 됩니다. 예, 하루 일정이 딱 잡혀 있어서 여기 수리가 제가 봐서는 백 퍼센트라고는 못 믿고 어느 정도만 벨트만 당겨주고 점검만 잘 해준다 이거 달면 괜찮은데
예, 예, 예,
이거 달았다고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니고 벨트가 탱탱해야지 제가 수배, 수배를 안 합니다.
맞아요. 아, 맞아요.
제 통이요.
예, 예,
제 통이 수배를 안 합니다. 여기에 맞춰진 상태에서 제가 해결하진 않았거든요. 예. 자,
예,
들어가는 쪽이나 나가는 쪽이라 겹치라.
예, 예,
여기는, 여기는 하면 녹이실에 발 따랐는데 여기는 하나도 안 따랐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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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안 따랐죠. 이 건물이 도는 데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고 그 양이 안으로 들어갔나 이 말입니다.
예, 예, 뭐, 그러네,
그렇죠. 녹이 다 실었지, 그죠? 요거는 급치가 그냥 있어. 안 딸고.
그러네.
요거는 지금 따라가지고 이거는 반쯤 이상 따랐잖아.
여기는 하나도 안- 저기는 저기도 안 하는데 여기는, 예, 예, 예.
그래, 이게 문제였다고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얘가 회전이 천오백오십 정도 돌아가거든요.
예.
앞에 큰 장구통이 오백오십, 오백육십 돌아가요.
음.
삼 대 일이라 회전이 굉장히 빠르잖아요. 그러면 이거 돌아오는 게 얼마나 빨리 날리내겠습니까? 이 스크루가.
그렇게.
예. 칼이 여기 한번 보십시오.
그냥 뭐요, 맨날 그, 그거 하루에 뭐 한 몇십 번씩 보니까, 예, 설명을 안 하셔도, 이제, <laughs> 아이고.
네. 이제 다 아시겠어요? 예, 예. 참 희한하죠. 이런 거 생각을 어떻게 했겠습니까? 이것도 이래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예, 맞아요.
이 딱 하게 돼 있잖아요.
예, 예,
이 칼이 와가지고 차이가 나게끔 도르는 거를.
예, 예, 예.
예. 그리고 얘 들어가는데 얘 지금 날아가는 건 날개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쉽게 날리겠습니까?
음.
그죠?
그래, 여기가 날개 달려있는데 이거는 그냥,
예. 없잖아요. 예. 그게 생각의 차이입니다.
예.
예.
아, 어쨌든 내가 어제도 저 국제 이거 십구 년 해도 이거 처리가 잘 되는데 이거 왜 뭐하러 돈 들이냐는 걸래.
예.
아이고, 내가 일 차 그러면은 이제 얀만이 저 저기 저 이 새끼니 그거 새 거 사갖고 미쳤다고 들고 가는 사 가느냐고. 어? 좋으니까 이게 전부 입으로 입으로 통해서 이게 지금 다 하는 거지.
예, 예, 예.
그 내가 여기서 현도에서 내 일 차로 어제 개독이라는 게 여기 몇십 대가 되는데 좋으면 그 사람들이 안다는 겨.
몰라서 못하는.
모르니까 안다는 거지.
그렇죠, 바로.
그 내가 그래서 내가 일 차로 내가 단, 달고서 해볼 테니까 그때들 저 선전하라고.
그만, 예.
그러면 저 천사에 그러면 선전부장이네.
그래 이제 내가 여기 현도에 천 최고 먼저 다는 게 이거.
어, 교체하는 거예요, 그래?
예. 왜냐면 이 북대기가 여기서 안 빠져주니까 기계도 어제 설명 나 그래.
힘들고, 양쪽 다.
예. 그, 또 노인 양반하고 얘기해서 이거 이거 설명까지 싹 하는 걸 딱 맞지요.
요 베어링도 일산 베어링을 다 박아 놨습니다.
예. 예, 예.
예. 그러니까 이것만 고장 안 나면 콤, 콤바인 고장 나는 게 별로 없어요.
예.
건물이 이어서 막혀가지고 앞쪽까지 장구통까지 가면 밑, 밑탈립이, 밑탈립이 생겨.
맞아요. 옛날에 하다 보면요, 이게 북대기 안 빠져서 쿵쿵쿵쿵쿵 빠져요.
예. 그게 바로 예. 예. 얘만 빠지면은 안 타고 그, 예.
그래 가다 말고 좀 서 있다가 말이야 빠져나가면 가고 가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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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죠. 어.
가게는 우리 마누라는 저 대전에서 있고.
아, 요 사진 한번 찍지, 기념으로.
그 저기 뭐요 유튜브에 현도면이라고 잘 저게 여기서 기계 많으니까.
아, 예.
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